안녕하세요. 강한다육입니다. 오늘 또 약속한 목요일이죠. 오늘 또 예쁜 아이들 찍어서 한번 올려봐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날씨가 너무 흐려서 어, 예쁘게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거 감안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 번부터 한번 찍을게요. 일 번입니다. 일 번은 방울복랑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방울복랑금 군생이고요. 이렇게 밑에도 많이 나 있어요. 자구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해서요. 아주 굉장히 예쁘고요. 이렇게 아주 수박금이라서 굉장히 건강해 보이고요. 사이즈도 적지 않아요. 두수도 둘, 넷, 네 두, 다섯 두, 한 여섯 두 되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예쁜 아이로 한번 올려봐 드리겠습니다. 아주 예쁜 방울복랑금 일 번이고요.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아주 작지 않은 사이즈고요. 음, 일 번 금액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사이즈 커요. 빨갛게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쁜 방울복랑금, 아주 건강한 아이입니다. 네, 일 번 방울복랑금 사만 원이었습니다. 일 번이고요. 우주금 한번 찍어볼게요. 요즘에 햇빛이 좋아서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색감 표현이 잘 안 되는데요. 그래도 굉장히 아주 예뻐요. 사이즈 한번 대볼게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금이 아주 잘 들었어요. 네, 이렇게 아주 예쁜 오주목금 이 번이고요. 금액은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예쁜 오주목금이었습니다. 또 삼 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은 킨마리 젤리예요. 요즘 까망베리가 유행이잖아요. 뭐든지 이렇게 까만색으로 올라오는 거를, 어, 굉장히 선호하더라고요. 근데 이, 이 아이는, 음, 킨즈마리아 젤리예요. 킨즈마리 젤리. 가운데가 이렇게 젤리처럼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아주 굉장히 예뻐요. 햇빛이 없어서 예쁘게 찍히지는 않네요. 음, 킨마리 젤리. 네, 젤리가 요즘 금이 어마어마하게 비싼데요. 이 아이는 제가 직접 기른 아이라서 좀 싸게 오만 원에 드릴 겁니다. 킨마리 젤리, 아주 예쁜 킨마리 젤리. 네, 이렇게 아주 굉장히 예쁜 킨마리 젤리예요. 네, 사이즈는요, 한 팔 센티미터? 네, 이 정도 되고요. 음, 금액은 오만 원에 드릴 거예요. 번호 삼 번입니다. 너무너무 매력있게 예뻐요. 가운데가 아주 진한, 음, 갈색은 아니고 와인색 비슷한 색으로 이렇게 젤리로 형성되어 있어요. 네, 아주 예쁜 킨마리 젤리 삼 번이고요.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다음은 사 번이고요. 까미오 클로텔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까미오 클로텔인데요. 금 상태가 너무 좋죠. 이렇게 뒷면에서 보면 금줄이 쫙쫙 잘 올라와 있어요. 이 안에도 이렇게 굉장히 금줄이 아주 잘 올라와 있고요. 색깔도 너무 건강한 그런 색이에요. 네, 킨마리 젤리 이 정도면 십만 원 이상 가요. 근데 이 아이는 제가 싸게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요, 사만 오천 원에 드릴 건데요. 요렇게 보시면 적심한 지 한 열흘 된 아이예요. 이제 뿌리가 나리겠죠? 이렇게 적심해서 이렇게 올려놨어요. 네. 이제 금방 뿌리 내릴 거니까 이렇게 사시면 굉장히 싸게 잘 사시는 거예요. 이 색깔이 잘 예쁘게 표현이 안 되는데요. 너무너무 진짜 예뻐요. 초콜릿색에 이렇게 파란 금줄이 이렇게 슉슉 올라와 있어서 굉장히 예뻐요. 네, 아주 예쁜 까미오 클로텔 금액 사만 오천 원이고요. 번호 사 번입니다. 네, 까미오 클로텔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은 또 치와와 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번호 오 번이고요. 굉장히 짱짱하게 아주 금이 복륜으로 잘 들은 아이예요. 네, 너무너무 금 상태가 좋고요. 굉장히 아주 짱짱해요. 잎이 짧고요. 아주 탄탄해 보이는 아이입니다. 번호 오 번이고요. 금액은 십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정도 가면 십오만 원 이상 줘야 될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금생, 금 상태가 너무 좋아서 아마 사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사이즈가요, 한 오 센티미터 좀 넘어요. 네, 아주 예쁘게 생긴 치와와 금 십삼만 원에 드릴 거고요. 번호는 오 번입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예, 아주 예쁘고 짱짱한 치와와 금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또 아주 예쁜 홍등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홍등 아주 요즘에 인기 있죠, 이 아이가요. 진짜 홍등처럼 빨개서 홍등이라고 이름을 졌나봐요. 아주 예쁜 홍등이고요. 번호가 육 번이고요. 사이즈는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네, 아주 예쁜 홍등 한번 없는 분 길러보세요. 오늘은 싸게 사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 이상 가는 아이예요. 아주 예쁜 홍등을 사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번호는 육 번이었습니다. 칠 번이고요. 또 아주 예쁘게 물들은 멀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쁜 멀로입니다. 네, 굉장히 예쁘죠? 멀로가 요즘 한참 예쁠 때고요. 또 중국 사람들이 멀로를 좋아해서요. 요즘에 너무 많이 가져가서 시중에 많지 않다고 그래요. 칠 번이고요. 멀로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예쁜 멀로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번호 칠 번이었습니다. 오, 사이즈 안 말씀드렸죠? 사이즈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네, 아주 빨갛게 물든 멀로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또 아주 예쁜 카시오 적금, 물이 잘 든 카시오 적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번호 팔 번이고요. 금액 만 원에 드릴 거고요. 이렇게 아주 물이 굉장히 잘 들었고요. 너무 예쁜 카시오 적금이에요. 빨갛게 물이 들었고요. 아주 손톱이 굉장히 날카로워요. 사이즈는요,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예. 이렇게 되면 또 팔 센티미터고 이렇게 되면 칠 점 오 센티미터 그래요. 네, 아주 멋지게 물이 들은 카시오 적금. 네, 금액 역시 저렴하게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번호는 팔 번입니다. 네, 아유, 햇빛이 잘 났으면 이 색깔이 얼마나 예쁘게, 어, 표현이 될까요? 굉장히 예쁜 카시오 적금이에요. 네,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예쁜 라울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울금이고요. 번호 구 번이에요. 이렇게 복륜으로 아주 금이 잘 들었고요. 이렇게 또 자구를 달았네요. 이렇게 아주 귀엽게 자구를 밑에서 달았네요. 네, 라울금. 네, 금액 팔천 원에 드릴 거고요. 번호는 구 번입니다. 네, 라울금 아주 예쁜 라울금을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요, 가로가 한 팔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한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네, 아주 예쁜 라울금 한번 심어서 길러보세요. 네, 가격도 저렴하게 자구 달린 아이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또 아주 예쁜, 어, 아이시그린, 네, 아이시그린 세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두로 형성되어 있고요. 네, 굉장히 아주 예뻐요. 이렇게 멀리서 봐드리면 이렇게 생겼고요. 세두라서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했고요. 이제 점점 더 예뻐지겠죠? 네, 아주 예쁜 아이시그린 세두인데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아이시그린 물들은 아이, 이것도 역시 중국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런 식물이에요. 네, 아주 예쁜 아이시그린, 사이즈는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번호 십 번이고요. 금액은 세 두인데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예쁜 아이시그린이었습니다. 얘는 아주 큼직하고 멋진 비욘세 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잎에 뿔똑뿔똑 이렇게 뭐가 나와 있죠? 굉장히 매력 있어요. 그리고 상당히 커요. 네, 아주 큰 아이예요. 사이즈 한번 대봐 드릴게요. 사이즈가 거의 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가로 사이즈가요. 그리고 대도 상당히 굵어요. 대가 보이지가 않아서 잠깐만요. 이렇게 끼울여 드릴게요. 아, 보이나요? 네, 아무튼 대가 굉장히 튼튼하고 아주 멋진 아이예요. 네, 비욘세 금. 이거보다 훨씬 작은 아이 이만 원씩 팔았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큰 아이예요. 네, 거의 이만 원에 팔 때보다 일 년 정도 더 키운 아이예요. 네, 아주 이 가운데 뿔똑뿔똑 하트로 올라온 이게 굉장히 매력이 있네요. 네, 비욘세 금, 금액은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비욘세 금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야생 코로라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비욘세 옆에 있는 야생 코로라타. 네, 이 아이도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쁘고요. 번호 음, 십이 번이고요. 사이즈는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넘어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물도 아주 굉장히 잘 들었어요. 네, 이렇게 아주 멋진 야생 코로라타입니다. 네, 우리 잘 든 야생 코로라타 번호 십이 번이고요. 금액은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멋진 야생 코로라타였습니다.
삼 번이고요. 아주 예쁜 물든 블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네두로 형성되어 있고요. 아주 굉장히 예쁜 블랑. 네, 물이 들기 시작해서 아주 예뻐요. 블랑 이 아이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번호 십삼 번입니다. 네, 아주 굉장히 예뻐요. 네, 이렇게 생겼고요. 사이즈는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아이 원래 이만 원에 팔던 아이예요. 네, 블랑 예쁘게 한번 심어서 감상해 보세요. 아주 예쁜 블랑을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번호 십삼 번입니다. 다음은 또 아주 금이 잘 들고 철화가 잘 엮인 엘콘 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엘콘 철화 금입니다. 네, 아주 예쁘죠? 금이 굉장히 잘 들었어요. 엘콘 철화도, 철화 금도 보면 굉장히 여러 종류인데 이거는 종자가 굉장히 좋아요. 네, 잎도 짤막짤막하고 무엇보다 금이 복륜으로 이렇게 아주 굉장히 잘 들었고요. 일자로 쫙 잘 엮였어요. 철화도요. 네, 십사 번이고요. 금액은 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네, 아주 굉장히 고급스럽게 생긴 엘콘 금입니다. 네, 사이즈 적지 않아요. 네, 엘콘 금 십오만 원, 번호는 십사 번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아주 두수가 많은 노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멋진 노마예요. 네, 두수는 열네 두고요. 노마 번호는 십오 번입니다. 금액은 십이만 원에 드릴 거고요. 두수는 열네 두입니다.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좀 넘어요. 네, 굉장히 두수 좋고요. 사이즈도 좋고요. 대도 굉장히 이렇게 좋습니다. 네, 아주 건강하죠? 네, 건강하고 깨끗하고 아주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두수도 열네 두나 되고요. 금액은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부케 수형으로 수형도 굉장히 멋져요. 네, 아주 멋진 노마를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번호는 십사 번입니다. 아, 십오 번, 십오 번입니다. 네, 이렇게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멋진 로마였습니다. 다음에는 파피스 로즈 철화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피스 로즈 철화 이렇게 물이 아주 굉장히 잘 들었네요. 아주 멋진 파피스 로즈 철화 통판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건강하고 아주 멋져 보여요. 네, 파피스 로즈 철화 일자형으로 철화도 아주 잘 엮여 있고요. 물도 아주 잘 들었고요. 사이즈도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네, 통판이고요. 대는 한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되게 통판이네요. 네, 아주 멋진 파피스 로즈 철화 번호 십육 번이고요. 금액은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먼저 요거보다 작은 거 사만 원에 나갔었어요. 네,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는 금액이에요. 네, 파피스 로즈 철화 번호 십육 번이고요. 금액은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멋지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쁘네요. 네, 파피스 로즈 철화였습니다. 다음은 십칠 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 미니 블러처스고요. 이렇게 아주 멋진 수형으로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해서 빨갛게 예쁜 미니 블러처스예요. 두수는 이렇게 다 분지되려고 물고 있어요. 네, 아주 수형도 예쁘고요. 물들기 시작해서 아주 굉장히 예뻐요. 금액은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번호 십칠 번이고요. 네, 아주 멋진 미니 블러처스. 잎이 환엽이라 굉장히 아주 예뻐요. 네, 이렇게 아주 예쁜 미니 블러처스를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대두 굉장히 이렇게 건강해요. 깔끔하고 건강하죠? 네, 굉장히 예쁘고요. 사이즈는요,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이렇게 아주 멋진 미니 블러처스 한번 길러보세요. 이 아이는 금방 분지되면 뭐 열두 이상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 아주 예쁜 블러처스였습니다. 번호 십칠 번이고요. 금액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또 다음엔 아주 멋진 파키피덤 하나 보여드릴게요. 번호는 십팔 번이고요. 이렇게 아주 뽀얗게 물이 들어서 아주 멋지고요. 요거는 꽃대일 것 같네요. 이렇게 두 개가 뭐가 올라와 있어요. 네, 아주 멋진 뽀얀 파키피덤이에요. 사이즈가요, 한 십, 십오 센티미터? 네, 이 정도 사이즈고요. 대도 보면 이렇게 큼직해요. 네, 아주 큼직하죠? 네, 높이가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이렇게 하얗게 아주 분이 잘 앉았어요. 네, 굉장히 멋지고 예쁜 파키피덤을, 야생 파키피덤이에요. 대 보시면 아시죠? 이렇게 멋진 파키피덤을 오만 원에 드릴 거예요. 네, 번호는 십팔 번이에요. 십팔 번 파키피덤 금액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멋지게 한번 심어보세요. 네, 사이즈도 적지 않고요. 대도 아주 야생이라서 이렇게 굵직하답니다. 네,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칠만 원 팔던 아이예요. 네, 아주 멋진 파키피덤이었습니다. 네, 또 파키포리아 하나 보여드릴게요. 파키포리아 번호 십구 번이고요. 금액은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멋진 파키포리아예요. 이 아이가 물들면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돼요. 네, 아주 물이 들기 시작해서 굉장히 예뻐요. 네, 삼만 원에 드릴 거고요. 사이즈는요, 사이즈도 적지 않아요. 한 이십 센티미터네요. 가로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고요. 대도 이렇게 깔끔하고 건강하답니다. 네, 아주 예쁜 파키포리아. 저렴하니까 한번 길러보세요. 이렇게 물들기 시작해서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이에요. 네, 멋지고 예쁜 파키포리아 보여드렸습니다. 네, 다음에는 아주 멋진 원종 에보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가장자리가 시커멓게 이렇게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쁘고요. 잎장이 짤막짤막하고 통통해서 정말 멋있는 아이예요. 원종 에보니 초창기 그런 초창기에 나온 아이예요. 아주 멋지고 통통하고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원종 에보니 번호 이십 번이고요. 금액은 삼만 원에 드릴 거예요. 예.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사이즈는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너무너무 정말 젤리처럼 통통하고 예쁘게 생겼어요. 잎장이 너무너무 이렇게 짤막짤막하고요. 한엽으로 굉장히 예뻐요. 네, 이렇게 아주 멋진 원종 에보니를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번호는 이십 번입니다. 원종 에보니였습니다. 이십일 번이고요. 워아인이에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워아이니. 네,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워아이니처럼 아주 멋진 이런 워아이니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번호는 이십일 번이고요. 금액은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예쁜 워아이니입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네, 굉장히 예쁜 오아이니 금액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번호는 이십일 번입니다. 또 빨갛게 물이 들기 시-, 시작한 테슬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번호 이십이 번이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군생입니다. 네, 아주 예쁜 테슬라 다섯 두 군생이고요. 금액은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번호 이십이 번입니다. 네, 이렇게 군생이 드물어요. 음, 사이즈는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네, 테슬라 아주 멋진, 네, 테슬라입니다. 오두 군생이고요. 금액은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멋진 테슬라였습니다. 얘는 블루 드래곤 보여드리겠습니다. 블루 드래곤 자군지 뭔지 뭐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네, 꽃대는 꺾어줬습니다. 네, 손톱이 아주 빨갛게 매력적인 아주 굉장히 예쁜 블루 드래곤 번호 이십삼 번입니다. 네, 이십삼 번 블루 드래곤 사이즈는요, 한 팔 센티미터 되네요. 네, 짱짱하게 물들면 더 예쁘겠죠? 네, 굉장히 예쁜 블루 드래곤 번호 이십삼 번이고요. 금액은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멋진 블루 드래곤이었습니다.
다음은 백봉 군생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봉 군생이고요. 둘, 넷, 여섯 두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뻐요. 하엽은 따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여섯 두 부케 수형으로 쭉 굉장히 예쁜 사이즈가 큼직한 그런 아이예요. 네, 이렇게 여섯 두를 모아서 심었고요. 한, 한 몸이에요. <laughs> 모아서 심었다고 또 합식했다고 생각하시지 마세요. 네, 사이즈는요 이십 센티미터, 네, 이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네, 굉장히 멋진 백봉을, 백봉은 이렇게, 어, 오래될수록 묵을수록 멋있더라고요. 잎이 짧아지고 빨갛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오래될수록 멋있어요. 네, 번호 이십사 번이고 육두요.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백봉 여섯 두 오만 원. 네, 아주 큰 사이즈니까 큼직한 화분에 이렇게 멋지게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날씨가 흐려서 조금 아쉬워요. 네, 그거 감안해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백봉 여섯 두 한 몸 군생입니다. 네, 번호는 이십사 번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데이비 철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드는 데이비 철화예요. 이십오 번이고요. 사이즈는요 한 십 센티미터 좀 넘어요. 네, 철화가 이렇게 일자로 아주 잘 엮여 있고요. 마지막에 하나가 이렇게 쌩얼이 들어있어요. 네, 아주 진한 보라색으로 물드는 그런 철화예요. 데이비 철화. 네, 이렇게 아주 멋지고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예쁜 데이비 철화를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번호 이십오 번입니다. 네, 데이비 철화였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날 또 찾아뵐게요. 오늘 날씨가 좀 흐려요. 네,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 목요일날 또 더 좋은 아이, 더 멋진 아이로 골라서 한번 찍어봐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